오늘도 귀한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는 그렇게 말이 많은 편은 아닙니다. 오히려 말을 많이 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말을 많이 하면서 제가 계속해서 실수하기 때문에 말하는 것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단속하는 편입니다. 음, 그래서 주로 말하는 것보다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그런데 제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때로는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야, 형빈아, 그래도 네가 어느 정도 상대방을 향해서 이야기를 좀 해야 어색한 관계가 좀 풀리지 않겠니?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물론 저도 그렇게 동의합니다. 어, 다른 사람들과 자연스러운 이야기를 많이 나눌 때, 그리고 내가 먼저 이야기를 건네서 이야기가 이끌어갈 때 그 사람과의 관계가 가까워지는 것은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말을 할 때마다, 내가 좀 더 생각해서 말을 많이 하려고 할 때마다 계속해서 실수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너무나도 아끼는 사람들한테 많은 상처를 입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럴 거면 차라리 말을 많이 하지 말자, 말을 많이 하지 말고 차라리 듣는 내가 되자 라고 다짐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어, 제가 말을 많이 하지 않는 이유, 그리고 제가 이 말을 통해서, 언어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준 경험. 어, 대학교 일 학년 때였습니다. 보통 대학교에 새로 입학을 하게 되면 같이 노는 무리들이 있잖아요. 저도 그 무리들과 재밌게 대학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무리 중에 꼭 한 명 정도는 분위기 메이커가 있어요. 그리고 그 분위기 메이커는 주로 상대방이 장난을 치면 그 장난을 재밌게 받아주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제가 속해 있었던 그 조직 안에서도, 그 친구들 무리 안에서도 친구들이 장난을 치면 그 장난을 재미있게 받아쳐주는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그 무리 중에 그 친구한테 모두가 다 장난을 쳤는데 유일하게 장난을 치지 않은 친구가 한 명 있었죠. 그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저였어요. 저. 그 친구한테 혹시나 또 장난을 쳤다가 그 친구가 나의 말로 인해서 상처를 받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 친구한테 일절 장난을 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장난을 치지 않다 보니까 그 친구와 저와의 관계가 조금은 어색하더라고요.
저는 이 어색함을 풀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 나도 한번 장난을 쳐보자. 그 친구한테 장난을 쳐서 좀 어색한 관계를 좀 친하게 풀어보자. 이제 결단을 하고 기회를 엿보고 있었죠. 그렇게 기회를 엿보던 중에 저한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어, 그 친구 이름을 여기서 밝힐 수는 없지만 그 친구는 자매님이었고요. 여자분이셨고 이름이 조금 남성스러운 이름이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그, 그 친구를 놀릴 때 그 이름을 갖고 좀 놀렸거든요. 어떻게 놀렸냐면, 야, 너는 여잔데 왜 나, 이름이 남자 같아? 이렇게 계속 친구들이 놀렸습니다. 저는 이것을 캐치해서, 아, 그러면 나도 이것으로 그 친구의 이름으로 좀 장난을 치면서 가깝게 나아가 볼까 이제 생각하고 이제 그, 그 이제 그 차례를 막 이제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어, 이때 때가 왔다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친구가 그 이름이 남자 같은 친구에게 이렇게 장난을 쳤습니다. 야, 너는 여자인데 이름이 왜 이렇게 남자 이름 같아? 이렇게 딱 이야기를 먼저 그 친구가 던졌어요. 그때 저는 아, 이때다. 이제 나도 장난을 쳐봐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그 친구랑 똑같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너 이름 엄청 남자 같아. 너 여자인데 왜 이름이 그렇게 남자 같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여기 계신 자매님들 혹시 이렇게 말하는 게 혹시 상처가 되시나요? 네, 저는 정말 그 친구랑 일 년 가까이 지내면서 첫 장난을 그 장난으로 쳐봤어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마자 그 친구가 갑자기 저를 정색하면서 쳐다보더니 그 자리를 피해버렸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아, 이거 왜 그럴까? 내가 무슨 실수를 했나 싶어서 그 친구를 계속 만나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그 친구를 만나지 못했어요. 만나지 못했다가 학기 말쯤에, 학기 말쯤에 우연히 그 친구를 만나게 됐는데 다행히 인사는 받아주더라고요. 그런데 차마 그때 너 내가 행, 한 행동 때문에 혹시 뭐 상처받은 거 있어? 라고 물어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그 무리 중에 있는 친구에게 한번 물어봤어요. 야, 그 친구 애가 왜 이렇게 나를 이렇게 어려워하는 거야? 내가 무슨 말실수라도 한 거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제가 그 친구한테 장난을 쳤을 때, 이름 갖고 장난을 쳤을 때 그 친구가 마음에 상처를 받았나 봐요. 그래서 그 이후로 그 친구는 저와 만나지도 않으려 했고 저를 피하려고 했고 이전보다는 저에게 벽을 쳐서 저를 멀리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느꼈죠. 아, 아무리 장난이라도, 아무리 상대방과 가까워지려고 하는 장난이라도 조심해야겠구나. 장난치는 것도 좀 눈치를 봐가면서, 사람을 봐가면서 이 언어, 입술로 터져나오는 이 언어를 정말 잘 조심해야겠구나, 그렇게 어, 결단하게 되었던 예화를 여러분께 먼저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여러분께 제가 이 예화를 먼저 말씀드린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오늘 말씀에 우리가 거룩하게 행하고 그리고 다스려야 하는 그 세 가지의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말, 언어를 다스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거룩해지기 위해서 다스려야 될 세 가지. 첫 번째는 거짓, 그리고 두 번째는 화, 세 번째는 말, 언어입니다. 거짓과 화와 말, 이 세 가지를 잘 다스려야 한다. 우리가 이거를 잘 다스려야만 우리가 거룩하게 행하게 될 수 있고 우리가 다스릴 수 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짓과 화와 말, 언어, 이걸 다스리는 것이 쉬우십니까? 어려우십니까? 굉장히 어렵죠. 특히나 저는 이 세 번째 말, 언어를 다스리는 게 참으로 어렵더라고요. 음, 그렇다면 왜 이 언어를 다스리는 것이, 이 말을 하는 것을 다스리는 것이 왜 이렇게 어려울까 한번 고민해 볼 수 있겠죠. 왜 어려울까요? 바로 우리에게는 옛사람의 모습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 옛사람은 무엇이냐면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우리의 죄악된 옛사람의 모습이 계속 우리에게 남아있다 보니까 우리가 거짓을 다스리기도 어렵고 화를 다스리기도 어렵고 말, 언어를 다스리기도 어려운 거죠. 계속해서 이 옛사람이 우리에게서 터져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옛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은 과연 어떠한 옛사람의 모습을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과연 어떠한 옛사람의 모습으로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함에 앞서서 참 마음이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동광교회에 부임한 이후 어, 제가 준비했던 설교 중에 가장 준비하기가 어려웠던 설교 중에 하나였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 오늘의 설교를 통해서 저의 연약함을 여러분들께 밝혀야 되기 때문인데, 어, 제가 아까 저의 언어를 다스리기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이 언어를 다스리지 못해서 상대방에게 많은 실수를 했었던 경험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는 어, 이 이야기인데요. 음, 고등학교 때 어, 저랑 나이 또래가 비슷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야간 자율학습이라고 아십니까? 야간 자율학습. 어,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 어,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학교를 등교해서 오후 다섯 시까지가 정규 수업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오후 다섯 시 이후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야간 자율학습이라는 것을 했습니다. 말은 야간이지만 거의 강제적이었죠. 그래서 이 야간 자율학습을 진행했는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이 야간 자율학습을 할 때 반에 컴퓨터가 하나씩 있잖아요. 그런데 애들이, 친구들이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계속 그 컴퓨터만 갖고 노는 겁니다. 공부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너네 이제 앞으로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컴퓨터 사용하지 마 라고 이제 공공연하게 이야기를 하셨죠. 그래서 컴퓨터를 하지 않았습니다. 다행히도. 그런데 제가 이제 야간 자율학습 때 문제를 막 풀다가 답을 확인해야 되는데 이 답을 확인하려면 인터넷을 했어야 됐어요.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를 다녔을 때 지금처럼 여러분 스마트폰이 아니었거든요. 스마트폰이 아니고 여러분 혹시 그 투지폰 아십니까? 투지폰? 지금은 파이브지까지 나왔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투지폰을 썼고요. 이 투지폰은 뭐가 안 됐냐면 인터넷이 안 됐어요. 인터넷이 안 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요. 문제에 대한 답은 확인해야 되겠고 어쩔 수 없이 제가 이제 반에 있는 컴퓨터를 켜서 인터넷으로 그 정답을 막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 문제를 막 이렇게 찾아보는데 갑자기 제 뒤 등가가 뭔가 쎄한 거예요. 어, 그래서 살짝 뒤를 돌아봤는데 제 뒤에 저희 반 담임 선생님이 딱 서 계시더라고요. 오는 줄 전혀 몰랐습니다. 그리고는 담임 선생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아세요, 여러분? 이거 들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제 뒤통수를 빡 치셨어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뒤통수를 맞아봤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그 학급에 이제 왕왕왕 울리더라고요. 제 뒤통수 맞은 소리가. 저는 너무나도 당황했고 너무나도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야간 자율학습을 하는 것을 다 때려치고 짐을 챙겨 들고 씩씩대면서 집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그때 제가 결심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반드시 내 뒤통수를 때린 우리 담임 선생님을 복수하겠다.
그리고 이 복수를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제가 만나는 사람마다 그 담임 선생님을 막 욕하면서 뒷담화하면서 다니기 시작했어요. 야, 그 선생님 영어 선생님인데 영어도 제대로 못 가르친대. 야, 그 선생님 영어 제대로 못하는 거 알아? 그 선생님 인성 엄청 안 좋은 거 알아? 그 선생님 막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 선생님 뒷담화, 그 선생님 뒷얘기를 하면서 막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는 이제 일 년 정도가 지나고 음, 제가 이제 대학생이 돼서 우연히, 우연히 그 학급에 같은 반이었던 친구를 만났어요. 너무 반갑게 이야기를 막 나누다가 어, 그 친구가 이제 저희를 담임했었던, 제 뒤통수를 때렸던 그 담임 선생님의 근황을 이야기해 줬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형빈아, 너 저번에 너 뒤통수 때렸던 그 담임 선생님 있잖아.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나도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그 선생님을 향해서 뒷담화를 하고 욕을 하고 복수를 하려고 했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부질없구나 느끼게 됐습니다. 돌아가신 분에게, 지금 이 세상에 없는 분에게 제가 그분을 복수한다고 해서 제가 아는 사람들에게 그 선생님의 뒷담화를 하고 다녀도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경험했죠. 그리고 그때 다짐했습니다. 내가 다시는 내가 비록 피해를 입었다 하더라도 복수하지 않겠다. 다른 사람을 향해서 정죄하지 않겠다. 나 입술을, 입술로 그 사람을 욕하지 않겠다. 정죄하지 않겠다. 그때 다짐했습니다. 그러고는 시간이 지나고, 하지만 저는 이러한 다짐이 그렇게 오래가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너무나도 많이 연약했기 때문이죠. 음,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제가 신학대학원 일 학년 때였습니다. 음, 신학대학원 일 학년 때 저는 기숙사를 살았습니다. 그리고 동광교회에 오기 전에 어떠한 작은 교회에서 사역을 했는데 그 교회에 다니시는 한 여자 청년분께서 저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해주셨어요. 그 부탁이 뭐냐면, 어, 전도사님, 혹시 전도사님 아는 남자 중에 괜찮은 사람이 있을까요? 만약에 있다면 어, 우리, 내가 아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참 괜찮은 여자애인데요, 한번 좋은 남자 좀 소개시켜 주세요라고 저에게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사람을 찾다 찾다가 제가 아까 기숙사 살고 있었다고 했었죠. 그 기숙사에 정말 괜찮은 형이 한 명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형한테 물어봤고 감사하게도 그 형이 오케이 해줘서 그 자매님의 친구분과 제가 어, 괜찮다고 말했던 그 형과 소개팅을 하게 됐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소개팅이 너무나도 잘 됐고요. 결국엔 결혼까지 하게 되셨어요. 오, 참 저는 처음이었거든요. 제가 소개해준 사람이 결혼까지 하게 됐다. 너무나도 많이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축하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 축하해줬고, 제가 도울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 그 형을 도와줬죠. 음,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서 어, 갑자기 그 형한테 연락이 왔어요. 형빈아, 내가 오랜만에 연락한다. 다름이 아니라 내가 너한테 기도를 좀 부탁할 게 있어서 연락했어. 어, 형님, 뭐 어떤 기도 제목입니까? 물어보니까, 형빈아, 내가 어, 큰 병에 걸렸어. 어, 큰 병에 걸렸는데 내일 당장 수술을 하게 됐어. 수술이 잘 진행되도록, 잘 끝나도록 기도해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저에게 부탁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게 이 형이 병에 걸리고 그리고 수술을 하는 그 날짜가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습니다. 한참 신혼을 즐기고 있었던 때였어요. 아마 결혼한 이후 한 일 년 뒤인가요? 아니, 일 년도 조금 안 됐었던 것 같은데, 한참 즐겁게 신혼을 즐겨야 될 때 하필이면 그 형이 병에 걸려서 수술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알겠다 하고 전화를 끊고 이제 그 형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오전 일곱, 여섯 시였나 일곱 시경에 문자를 하나 받았어요. 그 문자를 하나 받았는데 그 문자는 어, 그 형이 보낸 문자였는데요. 어, 그 문자의 내용은 이 내용이었습니다. 어, 음, 그, 어, 그 수술이 잘 안 돼서 어, 그 형이 이제 하나님 품으로 돌아갔다. 네, 부고의 문자였어요. 네, 어, 너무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때 너무 어려웠습니다. 어, 사역을 하는 중이었고, 그리고 제가 정말로 아끼고 사랑했던 형인데 그 형이 즐거운 신혼생활도 즐기지 못하고 어, 갑자기 하나님께 돌아갔다는 그 생각이 저는 너무나도 마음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장례식장에 갔죠. 그리고 입관, 발인 모든 장례의 순서에 다 참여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묘지에 갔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 버스를 타고 돌아오는데 그 돌아오는 길에 제가 그 형과 함께 어, 나눴던 추억들을 한번 쭉 되짚어 봤어요. 즐거운 추억도 있었지만 참으로 제가 부끄러운 모습이 그 형에게 있었더라고요.
어, 뭐냐면 그 형과 제가 같은 기숙사를 썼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사람이면은 불평 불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싫은 이야기도 할 수 있고요. 저는 그런데 그 형이 다른 사람을 정죄했다고 해서, 그 형이 다른 사람을 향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했다고 해서 그 형을 제 입술로 제 마음으로 정죄를 했더라고요. 음. 그 형을 비판했습니다. 그 형을 정죄했습니다. 제 입술로, 제 언어로 그 형을 정죄했더라고요. 어, 이 모습이 저에게 떠오르고 저는 정말 후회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크게 죄를 지었다 생각하면서 내가 용서를 구해야 되는데 그 형은 지금 이 세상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어, 그 형의 사모님에게, 사모님도 알고 있었던 사이여서 사모님에게 찾아가서 내가 직접 용서를 구해야겠다 마음을 먹고 연락을 했어요. 연락을 해서 사모님, 어, 이때 잠깐 뵐 수 있을까요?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사모님께서 못 만나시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유가 있으세요? 하니까 하필이면 제가 연락해서 만나자고 했던 그 날짜가 언제인 줄 아, 아세요, 여러분? 그 형의 생일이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사모님께서는 어, 그 형을 이제 만나러 이제 그 무덤에 가야 돼서 저를 못 만나게 됐다. 그러니까 조금 양해해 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참 많이 후회되더라고요. 어, 이 세상에 없는 제가 정말 사랑했던 형이었는데 그 형을 향해서 용서를 구하지도 못했고, 그리고 어, 잘못했다 이야기할 수도 없었고 너무나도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후회가 됐죠. 어, 이처럼 저는 연약해서 입술로 나타내는 죄악들을 참 많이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이때마다 다짐했죠. 내가 다시는 입술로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으리라. 내가 입술을 정말 조심해서 사람들을 욕하지 않으리라. 결단하고 또 결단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너무나도 연약한 사람이라 또다시 입술의 범죄를 저지르고 말았죠. 어, 제가 동광교회에 온 지도 이제 이 년째입니다. 이 년째 여러분과 함께 만나면서 사역을 하면서 심방을 하면서 제 마음속에 여러분들이 가득히 들어왔다라고 저는 예전 설교를 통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만큼 여러분들을 너무 아끼고요, 그만큼 여러분들을 정말로 많이 사랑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요, 올해였어요. 올해. 올해 초였나요? 여러분과 대화를 하고 여러분과 만나면서 여러분과 심방을 이렇게 진행할 때 이상하게 예전에 느끼지 못했던 여러분과 저의 사이에 큰 벽이 하나 느껴졌습니다.
이 벽이 뭘까? 저는 그래서 이 벽을 계속해서 깨뜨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 벽이 깨지지가 않았어요. 왜 그럴까? 이게 도대체 어떤 벽일까? 여러분과 저와의 관계 속에서 과연 어떤 벽이 쳐져 있길래 이 벽을 이렇게 깨뜨리기가 어려울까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저의 과거를 계속해서 떠올려 봤죠. 이렇게 떠오르고 떠올리고 떠올랐는데 한 가지 종착점에 이르렀습니다. 뭐냐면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저에게 다양한 이야기를 해주시잖아요. 그리고 어, 마음속 이야기도 해주시고요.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나도 감사했는데 여러분들이 저에게 그렇게 어려움을 이야기하셨을 때, 그리고 조금 부족한 것을 얘기했을 때 제 마음에 그리고 제 입술로 뭘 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제 입술로 여러분을 정죄했더라고요. 네. 내 마음으로 여러분을 정죄했습니다. <laughs> 참으로 제게 부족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제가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는데 제 입술로 여러분을 정죄하고 제 언어로 여러분을 정죄했더라고요. 이게 참 저의 부족한 모습이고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그 이후로 여러분과 저 사이에 그러한 벽이 생기게 됐고, 여러분들을 이전처럼 사랑하지 못했던 저의 연약한 모습이 참으로 많이 드러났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을 정죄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안 좋은 생각을 품었던 어, 저 자신의 모습을 여러분 앞에서 용서를 구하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저는 고민했죠. 어, 내가 이렇게 연약한데, 내가 이렇게 부족한데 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이 벽을 깨뜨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의 입술을 조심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했습니다. 어, 감사하게도 오늘 제가 묵상했던 이 말씀을 통해서 어, 큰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 말씀에서는요, 음, 우리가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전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은 바로 제 안에 뭐가 있었, 제 안에 뭐가 있었기 때문이냐면 바로 옛사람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엇이 잘났다고, 내가 얼마나 똑똑하다고 어, 여러분들을 정죄했을까? 그리고 남을 정죄했을까? 내, 나의 생각과 여러분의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나는 왜 그렇게 입술로 범죄를 저질렀을까?
참 많이 고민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들보를 보지 못하고 남을 정죄하는 사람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외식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는 자. 이 외식하는 자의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여러분? 외식하는 자의 의미는 바로 가면을 쓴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겉으로는 웃는 모습의 가면을 쓴 채 그 가면 뒤쪽에서는 그 사람을 입술로 계속해서 정죄했던 거죠. 저의 이렇게 연약한 모습이 드러났었고, 그리고 너무나 더 안타까운 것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내가 입술로 상대방을 정죄할 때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 마음속에 은근한 기쁨과 행복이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정말 안 좋은 모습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타인을 정죄할 때 이 정죄할 때의 그 시점이 저의 신앙이 엉망이 되었었을 때, 저의 신앙이 바닥을 기고 있었을 때였어요. 음. 어, 이처럼 저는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여러분들과 그리고 제가 만났던 많은 사람들을 저의 입술로 정죄하면서 죄악된 삶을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렇다면 다시 돌아와서 이 옛사람을 벗어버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옛사람을 완전히 끊어내기 위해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십사 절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고 싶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이 말씀에서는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새 사람을 입어야 돼요. 그런데 그 새 사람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입니다. 이 말씀에서 여러분과 조금 주의 깊게 볼 단어가 무엇이냐면요, 여기 의라는 단어 보이세요? 의. 이 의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여기서 말하는 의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새 사람을 입으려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한다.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을까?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여러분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시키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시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끊어진 단절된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셔서 여러분 한 명 한 명 모두 모두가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는 거룩한 은혜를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끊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온전한 새 사람으로 입혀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거룩하신 은혜를 기억하시는 우리 귀한 승리공동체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이 예수님만이 답이 없더라고요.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정죄를 하고 입술로 정죄를 했을 때 제가 방법을 안 찾아봤겠습니까? 책도 많이 읽어봤고요. 유튜브 영상도 많이 봤고, 어떻게 하면 내 입술을 어, 조심할 수 있을까? 다양한 것들을 많이 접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딱 하나 놓친 것이 있었어요. 바로 예수님을 놓쳤더라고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새 사람으로 변화시키시고 우리의 입술에서 정죄와 죄악된 말이 아니라 축복과 기도의 말씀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는 유일한 해답, 우리에게 새 사람을 입히시는 유일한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청년 여러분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예수님을 통해 새롭게 입게 되는 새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타인을 나의 입술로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상대방을 위해 축복해주는 말, 오히려 상대방을 위해 기도해주는 그 기도의 언어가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온전히 선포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모두 깨닫게 되시는, 그리고 실천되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